자, 요즘 대한민국 전체가 아주 꽃으로 들썩들썩 하는데요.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꽃구경 출장을 갑니다. 자, 이병철 동이면 꽃마을로 출장가요. 와, 이 동네 뭐 하나 보네. 아이고, 저 나 기다리는 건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아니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 마을 이름은 누가 봐도 알겠네요. 여기 우산 만드는 동네예요?
아니요, 소가 산 형태가 소가 누워있는 형태라
아, 그래서 예.
소자를 써서 우산입니다, 여기가.
근데 소가 어디 누워 있는? 이 산에 누워 있어요? 저 산에 어디?
조산 누웠습니다.
아,
이렇게.
우산리 여기에 마을에서 이장님이 저를 왜 부르셨어요, 근데?
우리는 홍도화 축제를 하기 때문에 꽃을 보라고 불렀습니다.
예. 그 어디서 많이 본 꽃 같아요. 이렇게 쭉 늘어진 게 참 예쁘더라고요.
그 옛날에 과거 극자 뭐 이렇게 모자에다 꽃 이렇게 다른 거 있잖아요.
아, 예.
그 꽃입니다, 이게.
자, 여러분들 오늘 홍도화 축제하니까 기분 좋으시죠? 네! 이 기분 좋은 걸 끌어 모아서 일단 시작하자마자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이장님도 충분히 노래를 잘하셨지만 이 마을 활짝 핀 홍도화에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를 하신다고 이분이 나서셨습니다. 불러줄 노래는 홍도화, 실제로는 찔레꽃입니다. 홍도화
곱게 피는
는
남쪽 나라 내 고향
짠짜라라라란 짠.
언덕 위에 조가사가 그리 있습니다. 아유.
네, 지금 요 뒤에 계신 분 표정 보이죠?
예.
지금 저 표정이 우리 선생님 점수예요. <laughs> 우리 우산리 마을에 왔으니까 우리 마을 구경하러 출발! 출발!
아니 근데 다른 유실수나 더 화려한 꽃을 심으실 수 있는데 왜 홍도화예요?
예. 아, 또 우리 지역적인 특색도 있고 다른 품종보다는 홍도화가 또 특이하게 예, 이 꽃도 아름답고 저희 마을이랑 어울리는 꽃이다 이렇게 해서 심게 됐습니다.
예. 예. 예.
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
홍도화가 이 마을에 뭔가 좀 뭐 보탬이 되나요?
관광객들이나 사진을 찍으러 사진 작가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.
근데 조용한 마을에 막 외지분들이 오면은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.
아, 그렇지 않죠. 우리 마을도 홍보가 되고 또 우리 지역이 그만큼 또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아름다운 경관을 갖춘 고장이다.
예.
이런 그 작은 힘을 보태는 겁니다.
아. 그렇죠.
예.
사람 사는 마을에 사람이 와야죠.
그럼요.
예.
예.
근데 잠깐만, 이 꽃은 향이 잘 안 나요? 물론 꽃이 향이 나면 좋습니다만 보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황홀하고 아름답습니까?
혹시 MC님 이 홍도화 꽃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
네. 어떤 꽃말이에요?
희망입니다. 희망이라는 이러한 그 꽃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 표정을 보십시오.
예.
이 마을이 잘 사는 마을, 아름다운 고장으로 가꾸려고 하는 희망을 다 품고 사는 그러한 맥락에서도 이 꽃을 심게 됐습니다.
아, 진짜 이분들 표정 보면은 정말 자, 희망스럽고 환한 표정 좀 한번 날려주세요. 네. 자, 그러면 이 마을 분들의 희망을 모아 모아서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향 마을에 오면은 늘 빠지지 않는 노래, 흙에 살리라. 아, 여기 홍도화가 이렇게 잘 피고 잘 자라는 것도 다 흙이 좋아서 그렇습니다. 여기는 동이면 우산1리.
조가삼가 집을 지은 내 고향 정든 땅
가수네 가수요. 오우, 예.
아기 염소 덫을 삼아 노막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
자, 다 같이.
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, 고향을 버릴까.
나는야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.
아니 그 예전에 라이브에 돈 좀 쓰셨는데요?
어떻게 하셨어요?
우리 누님 좀 찍어주세요.
물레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정든 땅, 내 사랑 순이와 손을 맞잡고 흙에 살리라.
예? 예? 뭐라고요?
우리 동네 구경거리 많으니까.
뭐 꽃 구경하고 있는데 또 뭐 구경할 게 또 있어요?
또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면은 이 마을에 또 자랑거리 구경하러 가요! 아니, 홍도화 구경 다 했는데 뭐 또 뭐가 있는 거지? 아, 저 산에.
옥천군의 옷 특구기 때문에 집집마다 모두들 다 심었습니다.
예. 아, 그리고 저 눈에 보이는 저 산에 있는 나무가 그 거의 다 온나무고.
예. 예, 예.
지금 여러분들을 옷순을 보실 수 없습니다만 젊었을 때 이병철이 옷순을 열심히 수확하고 먹는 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청주입니다. 충북에는 늦봄 살며시 나타났다가 모습을 감추는 순이라는 손님이 있는데요. 순이 매력에 빠진 사람들은 늦봄마다 순이를 손꼽아 기다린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순이 찾아 충북 옥천으로 출발합니다. 봄의 비 뚜룹뚜룹뚜룹.
아이 병철 씨, 이거는 두릅이 아니고 옷순이요.
예? 옷순이었어요? 봄 풍광이 멋진 옥천군. 이맘때면 옷순이 파릇파릇 눈에 띄는데요. 봄의 싱그러움이 그대로 전해지죠.
아유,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아주 그냥 봄날 제대로 느끼고. 근데 나는 옷순이 무서워. 어? 너도 옷순 무섭지?
아, 여기 와 계시면 어떡해.
예? 아, 아니 잠깐만요.
<laughs>
이럴 줄 알았어요.
아니 잠깐만요. 아니 나 저 개랑 놀아야 되는데. 아니요 엄마. 아니 잠깐만. 아유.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수학 방법을 몰라요.
아, 간단해요. 알려드릴게요.
예.
네.
네.
이렇게 뚝 따면 돼.
어? 아, 똑 떨어지네.
두릅
예.
아니 잠깐만요.
따듯이.
네. 근데 이거 옷순을 따자마자 요 까만 거 이게 뭐예요?
예. 우루시온이에요. 이게 오둘르는 거.
아, 이게 오 들어오는 거예요?
예. 예.
그러니까 저 까만 게 옷 주성분이군요.
네, 맞습니다.
옷 오를까 무섭긴 해도 1년 중 딱 이맘때만 찾아오는 귀한 손님이기에 옷순이 더욱 반가운데요. 봄에 나오는 나물 중에 여왕이라 불리는 옷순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옷순 순대도 있어요?
네.
진짜 먹음직스럽네요.
그렇죠. 지금이 제철이라 뭘 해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지금이 딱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옷순 음식이 한가득. 아, 다 맛있어, 다 맛있어. 응? 응.
아, 병철 씨 오늘 고생 많이 했으니까 닭다리 하나. 아이고, 이거 너무 삶았네, 배.
어머나, 이거 어떡해요?
엄마! 아이, 뭐요, 이거. 뼈만 주세요.
아유.
그래도 맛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부담 갖지 마시고 옥천옷순 많이 드세요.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빨리 드셔야 돼요. 아, 이렇게 맛있는 옷순을 제가 맛을 못 본다는 거 아니에요.
네, 예, 예. 꿩 대신 닭이라고 옷닭을 잡수시기 바랍니다.
예. 안녕하세요. 잠깐만. 아니, 이분들은 에너지 퀸즈? 야.
네, 옷닭 때문에 왔어요. 옷닭 때문에.
아, 먹을 것 때문에 왔어요?
네, 먹다 맛있어서 유명해서 왔어요.
잠깐만, 이분은 저기 에너지 퀸즈 신입생이죠? 원래 에너지 퀸즈는 이 옥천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홍보를 하려고 다니는 분들인데, 아니, 어쨌든, 야, 여기 이게 그 국물이 누런 거 보니까 이게 옷닭을 하셨군요.
예, 맞아요. 오늘 병철 씨 온다 그래갖고요.
예.
우리 앞마당에 뛰어놀던 거 제가 잡았어요.
잠깐만, 이거 조금 전까지 앞마당을 뛰어놀던 애예요?
예, 이게 청계라는 닭인데요.
아유, 미안하다.
알도 새파랗게 나는데 너무 이쁜데 제가 병철 씨 때문에 잡았어요.
잠깐만, 이 온나무는 이제 산에서 그냥 바로 그냥 해오신 거예요?
예, 예. 온나무 이제 산에서 잘라서요.
예.
여기다 넣은 건데 속이 찬 사람들이 먹으면 되게 따뜻하고 좋아요.
예. 아, 그래서 이 마을 분들은 다 마음이 따뜻한 분만 계시는군요.
예. 그럼요. 와, 저도 주세요. <laughs>
국물에 아주 이거 싹싹 빼서 이게, 야, 이 동네 분들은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이 귀한 음식을 그냥 평상시 늘 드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럼요. 봄 되면요.
예.
순도 먹지요.
예.
장아찌 담지요. 또 된장도 이거 나무 넣어갖고 된장도 하지요.
뭐.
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
야, 아, 이제 구경만 하지 마시고 드세요, 같이. 예? 아니.
매일 먹어요.
아, 세상에. 나 매일 드세요? 그렇죠. 뭐 장아찌는 뭐 1년 내내 드실 테고.
그렇죠. 옷순도 팔고 옷나무도 팔고 또 옷 된장도 팔고 옷 간장도 팔고.
어? 오, 야, 여기는 어쩐지 그래서 다들, 예, 옷으로 이제 부자가 돼갖고 얼굴에 부유함이 막 그냥 막 넘치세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분께서 특별히 이병철 출장가요 나온다고 또 그, 아니, 완전 홍도화예요, 홍도화. 예.
홍도화 이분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옥천이 옷특구인 거는 다 아시죠? 옷순 정말 귀합니다. 2주밖에 안 나옵니다. 다른 순도 많지만 그중에 최고는 옷순. 우리 옥천 옷 제품과 옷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불러드립니다. 사랑니.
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옥백숙을 먹으러 왔어요. 한올 한올 다는 것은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. 안타까운 내 님이여 처음에 몸이 되어 생생생을까. 저 바람은 내 맘 알까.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옥백숙을 보았을까. 옥백숙을 먹어보자.
옥백숙 드시고 올여름 건강하게 나세요. 야, 빨리 드세요, 드세요. 자, 홍도화가 활짝 핀 우산리에서 오늘 이제 마을 축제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. 혹시 여기 초대 가수로 오신 거예요?
네, 저는 경상북도 상주시에서 면장으로 재직을 하다가 오늘 친구 따라 왔습니다.
예. 예. 아, 딱 첫인상이 어땠습니까?
저희 고향하고 거의 비슷한 그 이미지가 있어서 너무 딱 첫눈에 여기다 딱 느꼈죠.
예. 오. 아, 일로 이사 오실 건가요?
아유, 이사 오고 싶어요, 대본에.
아, 그렇습니다.
네,
상주 면장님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쪽 동네 예, 딱 오자마자 이곳이다.
네, 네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이 마을 총무님으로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시죠.
네. 우리 마을에 우리 활짝 핀 우리 수양 홍도화를 좀 많이 좀 보러 오세요. 많이 많이.
예.
네.
그렇습니다. 우리 홍도화 모델 와서 홍도화 미소 한번 날려주시기 바랍니다. 미소 날려주세요. 그렇습니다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동이면 안터 반딧불이 행사가 5월 20일부터 6월 15일까지 있어.
네. 네.
왜 남의 동네에서 본인 동네 자랑을 하고 막 홍보를 하고 그러세요.
그러니까.
자, 어쨌든 이 마을에 이사 오실 이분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 한잔 때 나갑니다. 홍도화 축제 너무 멋지고요. 정말로 이렇게 살기 좋은 곳은 저도 처음 와봅니다. 외로움이 밀려올 때 정하게 사랑하고, 가슴이 메어질 땐 눈물술 한잔하고, 기쁨이 넘칠 때 손잡고 노래하고, 즐거움 피어날 땐 마주 앉아 한잔하세.
좋다.
내 삶의 시간들은 말없이 흘러가고, 아쉬움과 그리움은 오늘도 쌓이는데, 이 밤이 지나도록 술이나 한잔하세. 좋다.
자, 옥천으로 꼭 구경 오세요.
건배!